이번 영상은 포토샵의 Lighting Effects 필터를 활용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먼저 작업에 적절한 이미지를 준비해줍니다. 마우스 우클릭 후 Convert to Smart Object를 선택해 Smart Object 레이어로 변환해줍니다. 단축키 Control J를 이용해 레이어를 복사 생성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Lighting Effects를 찾아 클릭해줍니다. 상단 Preset 옵션에서 Parallel Directional을 찾아 선택해줍니다. 빛의 방향과 조명의 위치를 사진 이미지에 맞게 적절하게 선택해줍니다. 조명의 색상을 원하는 느낌에 맞게 적절하게 선택해줍니다. 색상의 강도도 적절하게 조절해줍니다. 오케이 버튼을 클릭해서 Lighting Effects 작업을 완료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이어의 Opacity 값을 적절하게 설정해주며 모든 작업을 마무리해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포토샵의 Lighting Effects 필터를 활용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